있는 저의 감자밭입니다. 어떻게 방공 안에 이런 감자밭이 있냐고요? 제가 영화를 봤어요. 마션이라는 영화인데요. 그 영화에 보면 우주비행사 맷 데이먼이 화성에 도착해서 이 생존을 이어나가기 위해 이 감자를 길렀거든요. 아, 이 감자는 매우 특별한 친구입니다. 물만 있어도 아주 잘 자라는 구황 작물인데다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어디에서나 적응을 잘하죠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자, 지금까지 감자 소개. 그래요. 자, 이 두터운 철문이 바로 외부와 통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. 너비는 900mm, 높이는 2100mm, 두께는 60mm, 무게는 75kg. 특수 제작된 강철 합금 소재는 어떤 외부의 충격도 막아낸다. 이 조그만 내시경을 통해서 안에서 밖을 훔쳐볼 수 있다. 초인종도 인터폰도 필요 없다. 왜냐하면 누를 사람이 없으니까. 도어락은 하나 둘 셋, 자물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. 안쪽에서 열지 않는다면 밖에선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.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 이 문은 절대 열리지 않는다. 절대, 절대.